2020 2학기 기말고사 중동고 18번 문제입니다. 그림가는 수심에 따른 해조류의 분포와 파장이 서로 다른 빛 AB가 도달하는 수심의 정도를 잘라볼게요. 자, X축이 광량이 나왔고요. Y축이 해조류의 분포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수심도 있고요. 됐죠? 괜찮지? 아무래도 수심이 얕은 쪽이 광량이 더 크겠죠? 됐죠? 빛이 많이 들어오겠지? 깊은 쪽이 적게 들어오겠죠? 될까? 그 다음에 얕은 쪽에 녹조류가 주로 번식하네요. 됐죠? 홍조류는요, 얕은 쪽에도 있지만 깊은 데 더 많이 분포하네. 됐죠? 이렇게 좀 보시고 괜찮을까요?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해조류 기역과 니은이 빛의 파장에 따른 광합성 속도. 자, 빛의 파장에 따른 광합성 속도야. 자, 뭐 이 문제를 뭐 간단하게 말하면요, 빛의 파장이 해조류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작용이죠, 작용. 될까? 작용입니다. 빛이 생물한테 영향 주는 거야. 됐죠? 좀 세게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는 거고. 됐죠? 간단하게 배운 학교는 간단하게 하시고, 좀 세게 배운 학교는 이렇게 하는 게 좋고요. 자, 계속 A와 B는 각각 적색광, 청색광 중 하나래. A, B가. 됐죠? 그 다음에 기역과 니은은 각각 녹조류와 홍조류 중 하나래. 기역과 니은은 녹조류와 홍조류. 자, 빛하고요. 그 다음에 해조류를 연결해야 되네. 자, 봅시다. 우리 일단 녹조류는요, 좀 수심이 얕은 데 사는 거야. 홍조류는 깊은 데 살죠. 자, 선생님 이거 수업 시간에 설명했다. 어떤 물체가 녹색으로 보인다는 거는 녹색은 반사하고요, 반대되는 색깔을 흡수한다 그랬죠. 됐어? 녹색에 반대면, 그죠? 보색, 미술에서 보색, 붉은 계통이죠. 붉은 계통, 그죠? 따라서 요거에 반대되는 색깔은 뭐니? 붉은 계통, 적색광, 즉 적색광을 흡수해서 이용한다는 얘기야. 됐죠? 그럼 홍조류는 거꾸로 청색광을 흡수해서 이용한다는 얘기죠. 될까? 됐죠? 문제없지? 괜찮아? 자, A, B 중에 하나가 적색광, 하나가 청색광이고, 됐죠? 기역, 니은은 녹조류와 홍조류야. 자, 봅시다. 기역이 여기 되게 많네. 여기 많네. 자, 기역이 됐죠? 기역이 녹조류인지 홍조류인지 모르겠는데 무슨 빛을 이용할까? A, B. 자, 기역이 이용하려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볼까? 기역이 만약에 녹조류면, 됐죠? 무슨 빛 이용하겠니? 요게. 그쵸? 뭐 이용하겠니? 요게. 녹조류면 적색광이에요. 적색광. 이렇게.
됐죠? 이해할 수 있을까? 그러면 만약에 니은은 여기 적색광이거지, 적색광. 그죠? 됐어? 요렇게 될까? 그럼 요거는 청색광 요렇게. 그죠? 그리고 지우고. 그럼 당연히 니은이 뭐 홍조류, 홍조류. 그죠? 그럼 무슨 색광? 청색광, 청색광 이용하면 되겠네. 요렇게. 그죠? 요거 적색광 요렇게. 그죠? 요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다. 될까? 체크. A와 B는 각각 적색광, 청색광 중 하나고. 됐죠? 됐어요. 문제 없지? 됐지? 그 다음에 기역, 니은은 녹조류, 홍조류. 이렇게 잡았네. 그죠? 갑시다. 자, 기역번에 빛의 파장이 짧을수록 더 깊은 곳까지. 자, 여기서는 지금 자세하게는 안 나와 있는 건데 사실 뭐 요 그림 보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건데, 자, 파장이 짧다는 얘기는요, 에너지가 많다는 얘기야. 우리 물리화학에서 그 얘기는요, 뭐냐면 투과율이 커져요. 투과율이 커져요. 됐어? 그래서 더 깊은 곳까지 갑니다. 됐죠? 따라서 홍조류는 청색광을 이용하는데, 됐죠? 청색광이 더 깊게 들어온 거죠. 더 깊게. 그죠? 그래서 이용한 거죠. 이게 나왔네. B가 청색광이네요. 그죠? 됐어요? B가 청색광이네. 그죠? 됐다. 그러면 선생님이 요걸 해석할까 좀 어색했는데 바로 이게 나왔네. 그죠? 자, 이거 지우시고 B가 청색광이고요. 됐죠? 말 될까? 그럼 A는 당연히 뭐겠네. 여기 적색광. 그죠? 여기 적색광. 됐죠? 이쪽에. 그럼 A는 적색광이네. 여기 적색광이네. 여기 적색광이네. 됐죠? 됐죠? 적색광 이용하는 거 기역이 녹조류. 맞죠? 청색광 이용하는 니은이 홍조류. 말 되죠? 서로 반대 이용하니까. 됐죠? 어쨌거나 청색광의 파장이 짧은 거죠? 됐어? 더 깊이까지 가는 거야. 홍조류 그걸 이용할 수 있는 거고. 붉은 계통은 반사, 푸른 계통 흡수해서 이용하는 겁니다. 됐어? 그런 거를 보색 적응설이라고 그래요. 생투에서 보색 적응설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고. 됐죠? 어쨌거나 기역은 맞습니다. 됐지? 니은번에 A가 적색광, B가 청색광이죠? 틀렸네. 틀렸네. 되겠지? 자, 디귿번에 니은에 의해, 자, 니은이 홍조류죠, 홍조류. 좀 살짝 한번 정리해 줄게. 수심에 따라 얘기하면요, 녹조류, 갈조류, 홍조류야. 더 깊은 곳에 적응한 게. 즉, 홍조류가 제일 깊은 곳에 적응했습니다. 됐죠? 정리해 줄게. 몇 개 갑시다. 녹조류에 뭐가 있냐면, 파래, 뭐, 청각, 청태, 해캄, 뭐 이런 거 있어요. 파래, 청각, 뭐 청태, 해캄 이런 거 있고요. 갈조류에 뭐 미역, 그죠? 다시마 뭐 이런 거 있죠. 뭐 모자반, 톳 들어봤을까? 됐죠? 홍조류에 김, 우뭇가사리, 뭐 풀가사리 뭐 이런 거 있어요. 됐죠? 됐죠? 뭐 해인초 뭐 이런 거 있고요. 그죠? 우뭇가사리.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죠? 자, 쌤이 18번 문제는요, 조금 세게 설명했어요. 생투 정도까지도 갈 수 있는 문제입니다. 참고하시고 나중에 생명과학 선택하는 사람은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잘 나와요. 생명과학에서도. 자, 2020 2학기 기말고사 중동고 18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의 얘가 미역과 다시마가 니은이 홍조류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갈조류잖아. 그죠? 그러니까 뒤에 틀렸잖아. 그죠? 따라서 18번의 정답은 1번의 기역만 맞습니다.